반갑습니다. 또 오늘 최 사장님도 자기 소개 좀 하시지 뭐. 내가 하는 것보다.
예, 안녕하십니까. 갤러리 고천의 최영도입니다.
고천?
<laughs>
뭐, 고천이라고?
예, 예, 애구의 샘천.
옛고자 샘천스나.
예, 예전에 뭐 하나 만들어 둔 겁니다. 예.
지난 시간에는 또 뭐 우리가 그 영청을 했지.
네.
오늘 가져온 거 이겁니까?
예, 오늘은 청자 몇 점 준비했습니다.
문양 아세요?
글쎄, 뭐 자세히는 모르는데 뭐 8명의 뭐 팔선도 이 정도까지 <laughs> 알고 있습니다.
잘 아시네, 잘 아시네. 예. 이제 팔선도 중국에서는 팔선이 주로 산서성에,
예.
그 이제 북경이 하북성에 있잖아요. 그죠? 왼쪽 옆에가 산동이고 오른쪽 옆에가 산동이란 말이에요.
예.
그 왼쪽 옆에가 산서인데 산서성에 은거하고 있던 여덟 신선, 을 이제 팔선이라고 이래가지고 쭉 내려왔는데, 뭐 종리권이라든지 장과로라든지 이철괴라든지 내가 다 외우지는 못하겠는데, 이제 그런 뭐 옛날부터 뭐 그래 왔어요. 뭐 또 장과로는 뭐 말을 거꾸로 타고 다녔다는 동, 이제 불로초를 가지고 장생불사를 원하는 그런 신선들이에요. 신선들. 그런 문양.
일단 대단히 좋은 뜻을 가지고 있는 뭐 그러한, 예.
그 이제 중국 사람들은 원래 수복을 중시하거든. 목숨 숫자, 오래 사는 거, 장수, 무병장수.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뭐 신선사상이잖아요.
예.
예. 이제 저 불로초나 이런 걸 묶고, 어? 그 저 진시황이 서복이를 보내가지고 불사역을 구하듯이로 오래 무병장수하는 걸 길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복숭아도 좋아하고 이제 이런 걸 문양으로 많이 넣어요.
그 기물의 대부분 방금 얘기하시는 그런 길상 문양들, 예, 대부분 그런 게,
그 이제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박쥐 넣어가지고 복복자, 예.
예.
수와 복과 녹, 사슴을 그려 넣어가지고 이제, 녹, 우리가 뭐
그 부를 상징하는 겁니까?
벼슬살이하면 녹을 묶는다 이러잖아요.
옛날 녹봉 그랬죠.
어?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 이 신선사상이라 여덟 문양이 들어가 있는 게.
그럼 이건 이제 이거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만들어진 상태에서 이걸 깎아내는 겁니까?
기물이 좋네. 그냥 음각.
음각으로?
음각이 이제 이렇게 깎아내서 음각을 내는 수도 있고 틀에 찍어가지고 음각을 하는 수도 있고.
네.
예. 요거는 틀에 찍은 겁니다.
아, 지금 겁니까?
예, 예. 그리고 이제 8등분을 해가지고 팔선문을 넣고, 예?
예. 예.
이 옆으로는 보세요. 쭉 둘러놓은 게 뭐 같아요? 이거는 왕이나 왕후나 이런 귀족들의 옷 소매나 동정이나, 봤죠?
이거는 뭐, 예.
이런 거.
예.
우리나라에도 있잖아요, 이거.
우리 옛날에 고종 황제 옷 있는데 여기 앞에 뭐 이렇게 금박으로 이렇게 해서 해놓은, 예.
그래, 소매 같은데. 그거 보세요. 이게 이제 팔선을 넣고 안에다가 문양을 보불문, 이걸 보불문이라 합니다.
예.
이런 귀한 문양을 넣고, 보불이라는 게 들어봤어요?
잘 못 들어봤습니다.
이 글자가 좀 어렵습니다.
네.
보불이라는 게 이겁니다, 이거. 이래가지고, 이거, 어? 보. 불도 마찬가지로 이래가지고 어렵습니다. 불은 이겁니다. 보불이거든. 이 보는 대체로 뭐냐면은 궁중에 옛날에 병풍이나 그럼 예복 같은 데 보면 도끼 같은 거 있잖아요.
예.
도끼.
예, 예.
도끼나 꽝 같은 거를 이렇게 그려가지고 문양에 넣어놓은 그게 보입니다. 보. 다 복장에 귀한 사람들 옷에 들어가는 문양입니다. 이 불이라 그런 거는 뭐냐 하면 대체로 이제 또 이게 꽝 같은 거, 꽝
예. 예.
같은 거 그런 세 종류로 이제 그려놓은 문양이거든. 그런 거는 이제 보불이라 하는데 전체적으로 이런 거, 이런 것도 다 보불입니다.
예, 예, 예.
이 아래로 이래 해놓은 거, 이런 거.
예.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옷 소매나 귀한 동정 소매에 들어가는 그런 문양입니다. 그러니까 다 귀한 거잖아요. 원나라 때 기물입니다.
예.
어디 가서 구했는지 몰라 잘 구했네. 색상도 좋습니다.
네.
우리가 보통 용천에서 구운 도자기는 9가지 등분을 하는데 이제 두층, 죽층, 샤층, 매자층, 분층 뭐 이런 식으로 쭉 구분한. 요거는 이제 두층에 해당하는 콩 껍데기 색깔, 콩 껍질 색깔.
아, 두층. 예. 예, 콩에.
그래 안 보입니까?
네. 그,
안에는 이걸 딱 해가지고.
그럼 용천에서는 주로 청자류만 구운 겁니까?
그렇죠. 이거는 근데 용천에서 구운 거 아닙니다. 이 경덕진 자기.
아, 경덕진입니까?
뭐 청자라고 다 뭐 용천에서 구운 거 아닙니다.
네, 우리 일반적으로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용천에는 이런 색깔 못 냅니다. 이 경덕진에서 구운 거.
네.
경덕진에서 구워가지고 해외로 수출 많이 한 겁니다.
예.
그냥 사람들이 흔히 보통 보면은 경덕진에서 구웠다 그러면 다 관요인 줄 생각하는데 관요 아니에요. 경덕진에서 구웠다고 다 관요가 아니고 경덕진에서 구운 것 중에서도 어기창에서 구운 것만이 관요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지 황실에서 감관을 파견해가지고
관에서 지정을 해서, 예.
관리 감독을 했던 그 도자기 만드는 요새 말하자면 공장, 그게 어기창입니다.
기물들만,
모실어자, 임금어자잖아요. 그릇기자, 예. 창이라 그는 공장이란 뜻이거든.
어기창.
거기서 굽은 것만 관요고, 일반적으로 관요를 중심으로 해서 주변에 민간 요장이 부지기수로 엄청 많았습니다. 그 민간 요장에서 구운 거는 뭐냐? 전부 다 일반 시장에서 국내용, 국내 소비용으로 팔고, 그 다음에 좀 더 이처럼 고급인 거, 이런 것들은 다 해외 수출합니다. 우리가 수출하는 길이 북쪽으로는 초원 실크로드,
예.
남쪽으로는 해상 실크로드, 바다를 통해 가지고, 예, 전부 다 동북아시아, 동남아시아, 서남아시아, 심지어는 유럽까지 이 수출작입니다. 경덕진에서 구운 일반 민요에 이 글자 보세요. 이 글자 일반 사람들 못 읽습니다. 무슨 글인지 몰라.
아니요, 글자, 모르죠.
당신 알겠어?
예. 안 그래도 궁금했는데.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질문이 없어요.
<laughs> 아니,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예.
귀한 건. 인변에 청바지 공자 아닙니다. 어질 인자도 아니에요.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아, 삼, 석삼.
요거는 3이라는 표시입니다. 3. 우리가 아라비아 숫자 3 있지? 요 표시란 말이에요. 이런 거는 이제 다.
그러면 어떤 걸 뭐 표시하는 겁니까?
그지 급수가 있죠.
아니, 사이즈를 얘기하는 겁니까?
1, no. 1급이 있고 2급이 있고 3급이 있고 다 급수가 있어. 거기에 따라서 이것은 귀족이나 외교관한테 보낼 것인가? 이거는 100% 수출을 할 것인가? 어?
그러면 이거는 국내 소비용을 할 것인가 구분을 할 때 이런 것을 이 기물 잘 <laughs> 참.
그러시구나. 안 그래도 궁금했는데 오늘 또 <laughs> 오늘 귀한 것도 하나 한 수 배웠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말씀 중에 경덕진에서 뭐 지금까지도 우리가 이제 대단하게 최고의 다양한 작품들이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 그럼 예전에 언제부터 경덕진은 형성되어서 쭉 만들어 생산하고 있는 겁니까?
경덕진 흙이 좋아가지고 아예 선사시대 이후 상나라 때부터 경덕진에서 도자기 구웠어요. 물론 원시자기지만 뭐 자기도 아니지, 그 당시엔 토기 개념이지만.
뭐 토기 형태 뭐 이런 거 말씀입니까?
그러니까 뭐 그래도 이게 자기인지 토기인지 구분도 안 하고 구워왔지만 주로 이제 한나라 때 오면은 본격적으로 이제 자기 개념의 도자기를 굽고 그 이후에 이제 위진 남북조 시대 때는 본격적으로 굽죠. 근데 원래 내가
아, 본격적인 거는 위 남북조에서 시작되는 겁니까?
그렇지, 요 앞에 시간에 내가 그 영청 이야기할 때 잠깐 말씀드리자면 처음에는 이 사람들이 청자 같은 거 구울 줄 몰라요.
예.
유약을 쓸 줄 모르기 때문에 그냥 백토로 분장해가 굽다가 보니까 워낙 카울링이 좋으니까 푸른빛이 돌아가지고 파라스로 막 이래서 영청이 된 거예요. 영청이 나온 거고, 이거는 이제 유약 개념이 다 들어왔을 때 본격적으로 맺는 거죠.
예.
경덕진은 경덕이란 말이 근데 그전에도 한번 설명했는가 모르겠는데 이거거든. 북송 때 송나라 3대 황제 진종 황제라고 있어요.
예.
그리고 우리 고문진보에 보면은 진종 황제 근황문서라고 그 전편에 나옵니다. 고문진보 전편에. 그 진종 황제가 뭐냐, 아주 호학하는 군주입니다. 공부를 하기 좋아하고, 원래 북송이 이제 유학을 장려한 선비의 나라이긴 하지만 특히 이 진종 황제가 공부하는 호학하는 군주입니다.
예.
응? 호학 군주인데 이 사람이 4개의 연호를 썼는데 경덕이라는 연호가 그분 연호입니다. 1004년부터 시작해가지고 7년간 사용한 연호입니다. 그럼 이 왜
그럼 지금은 지명으로 쓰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 경덕진은 이 경덕이란 연호를 내리기 전에는 창남진입니다.
아.
창남.
예.
창남진인데 워낙 흙이 좋고 도자기 굽는 그런 게 좋고 이러니까 진종 황제가 자기의 연호를 내린 겁니다. 야, 저 마을에는 내 연호를 쓰라 그래라.
와.
그래가지고 창남진이 경덕진으로 바뀐 거예요. 그 북송 때 3대 황제 진종 황제 연호인데 그때부터 계속 경덕진으로 내려왔죠. 그런데 이제 그 경덕진을 본격적으로 발전시킨 거는 원나라 때입니다.
예.
이거 만들던 시절. 원이 몽고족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어이구 남쪽을 내려와 보니까 도자기가 많단 말이에요. 자기네들로서 신비하잖아요. 북방민족들은 도자기 구워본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경덕진에다가 그 국가에서 본격적으로 장려를 합니다. 그 추부라고 이야기 들어봤어요?
예, 추부. 흰 백자 말이죠.
추부 백자 들어봤죠?
예, 흰 백자, 예.
우리가 이제 중추신경할 때 추잖아요. 그죠?
예.
이 추자, 어? 분어, 우리 부서라 할 때 부자잖아요. 추부니까 뭐겠어요? 그냥 국가에서 물건을 조달하는 조달부서. 그러면서 궁중 내에 모든 기물이라든지 음식이라든지 예절이라든지 규율이라든지 이런 관장하는 부서입니다.
그러면 요즘으로 얘기하면 뭐 조달청 같이 뭐 그러한 모든 물품을 다 구매하는 말이죠.
뭐 조달청 같은 개념도 그걸 우리가 우리 조선시대의 관요 이 이름이 뭡니까?
부서란 말이죠.
경기도에 있잖아요.
아, 뭡니까? 미사리입니까? <laughs> 갑자기 질문하시니까 생각이 잘 안 나네.
다 그 관부에서 나와가지고 그걸 이제 장려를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추부에서 관장을 했던 백자, 그 다음에 청화백자, 예?
예. 그런 걸 일괄해서 다 추부백자라고 얘기를 한단 말씀이죠.
청자는 아닙니다. 추부백자는 추부라는 글자가 반드시 들어갑니다.
예. 아, 여기 표기를 다 아,
그럼요. 음각이 아닙니다. 양각으로.
일종의 관지 형태로 들어간다는 말씀이죠.
그럼요.
오.
황실의 글을 음각으로 파지 않습니다.
네.
틀로가 찍어가 양각으로 내지. 그렇게 푹 파디비고 그렇게 못합니다. 추부백자 그런 거지. 청자는 그 당시만 해도 별로 권장을 안 했는데 이거는 민간요기 때문에 이제 해졌죠. 이거 한 점 가져왔어요?
아니요. 한두 점
다른 것도 있어요?
좀 보실까요?
뚜껑도 있습니다.
아, 어디서 구했어 이거?
<laughs> 좀 오래돼서 한 20여 년 전에 외국에 친분이 있는 소장가한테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렇겠지.
이거는 이게 5개가 있으면 예, 뭐 용도가 특별한 어떤 사용처가 있는 겁니까, 이거는?
오관입니다. 이거요, 구멍이 막혀 있습니다. 전부 다.
예.
예. 이 입으로만 물이 나오지 일로 구멍 안 나옵니다. 이거. 이 폼입니다.
아, 일종의 장식입니까?
<laughs> 이걸 뭐라 하냐면은 오관병이라 하거든.
예. 5개 관이 있다.
그럼 이거는 옛날 청동 기물을 보고 모방한 겁니다. 이렇게.
아, 예, 예.
왜냐하면 옛날 제사 기물, 청동 기물을 보고 본떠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청동기에.
이거는 송나라 때 작품이 아니고 거의 원대
예. 조금 연대가 떨어지네요.
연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 다 수출 물량입니다.
예.
이 내수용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건 뭐 사용처가 그러면 일종의 뭐 물병 아니면 뭐 그런 정도입니까?
왜? 그렇습니다.
예.
이거는 술병이고 물병이고 이 균요입니다.
아, 균형 계열입니까?
균요 중에서도 방균입니다.
예.
정식 하남성에서 온 균요가 아니고 방균은 뭐냐? 오리지널 균요를 모방했습니다. 그 말입니다. 방균이.
아,
이 방균을 가장 잘 만드는 데가 청나라 때 오면 옹정황제.
예, 예. 옹정식.
옹정황제는 방고창신이라. 방고. 옛날 거를 그대로 이 본뜰 방자입니다. 본뜰 방자.
예.
옛날 기물을 그대로 본을 떠서 창신이라 더욱 새롭고 아름답고 멋지게 만든다. 그 말이에요. 옹정이 굉장히 까다로운 황제거든. 그 옹정 시절에 그 감관들이, 훌륭한 간관들이 많았습니다.
예.
그런 사람들한테 시기가 했던 건데.
봉정 시기에는 그 화려한 그 군체라든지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이 우리 자기가 많이 있죠.
있죠.
예. 하나 더 볼까요?
또 있어요. 뭐 그래 많노?
한 점, 세 점, 오늘 세 점 공부하려고 세 점 가져왔습니다.
예. 아니, 최 사장 이거 갤러리에 겁니까? 너무 그 빌려왔나?
오래전에 만난 겁니다. 제가 그 사이에 쭉 보관하고 왔던 작품입니다.
자, 뭐 없어요. 자, 줄자 같은 거 없어요. 줄자 한번 봅시다. 좋습니다. 얼마고?
20한 9?
30, 29.
29.5 뭐 이렇게 나오죠.
우리 신안 해제 유물 이야기 들어봤죠?
예. 안 그래도 지난번에 몇 년 전입니다만은 그 국박에도 유사한, 예,
이거는 잘 아시네. 이거는 신안 해제 유물에서 건져낸 국박에 있는 우리 청자하고 똑같아요. 용문도 같고 색상도 같고. 신안 해제 유물이 언제 거냐 하면 1323년대 물건이거든.
예.
원나라, 이거 원 맞아요, 원. 이거 용천 아니에요.
네.
이거는 경덕진에서 구했어요. 이거를
아, 이거 경덕진에서 만든 겁니다.
경덕진에서 수출용으로 구한 거예요.
예.
자, 여기 해수문이잖아요. 해수문.
예, 파도가 있고, 예, 파도가 있고, 예.
해수문이지. 파도가 이거, 그죠? 해수문. 해수, 양각, 운용문, 병입니다.
예.
좀 구체적으로 말하면 장경병이라 할 수도 있고, 삼현. 이 줄이 세 개잖아요.
아, 목에 줄 세 개가 있고,
이거 우리 국박에 있는 거 똑같아요.
예.
색상도 같고 기형도 같고 사이즈도 같아요. 국박도 29인가 30인가 그래. 내 기억하고 있어요.
예. 저도 부산 박물관에서 순회전 할 때 한번, 예, 몇 번 구경을 했습니다.
아, 그런 걸 보면 그 당시에 원나라에서도 엄청 수출을 많이 해서 그게 원래 신안 해제 유물은 일본에 가는 배였는데 신안 쪽에 들고 가가지고 일부 기물을 내려오고 고려청자도 나오거든 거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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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싣고 일본으로 가려고 하카타 쪽으로 가려고 하던 게 빠져가 그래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 틀림없이 저 남방 쪽에서 나온 거예요. 해저 유물로.
예, 그렇습니다.
맞죠?
예, <laughs> 그렇습니다.
어? 내한테 고백하세요. 이거는 보나마나 베트남 아니면 필리핀입니다. 아니면 그 더 밑에 타일랜드 그 해저 유물입니다.
예,
그 시절에 남북으로 다 팔아다니는 거야.
예,
아, 좋습니다. 극품입니다. 내가 기분이 좋습니다. 이런 거는 사실 진품이라도 별로 값어치가 없습니다. 값이 별로 안 나가고, 이런 것도 일종의 방이기 때문에 고방입니다.
예.
이 뭐 균요로서의 가치가 그렇게 있는 게 아니에요. 의균, 노균, 광균 여러 가지 방을 뒤에 엄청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값은 다 안 나가요. 근데 이거는 잘 보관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양각을 어떻게 이렇게 뭐, 아, 찍은 겁니까, 이게?
틀로 찍은 거예요.
별도로 이렇게 판 게 아니고.
아, 봉황이나 용은 안 팝니다. 파가 됩니까? 황실의 물건인데 아무리 수출품이라도 파고 그렇게 안 합니다. 음각하고 양각은 옛날에는 다 확실한 법을 지키면서 이 도자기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자료가 내한테 파세요.
그러시구나.
아니 나 진짜 이거 하나 가지고 있고 싶어. 응?
감사합니다.
아는 안면에만 너무 값 탱기지 말고 내한테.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